안녕하세요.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자동차 엔지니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지금 소개하고 있는 이 갤로퍼 차량이 당분간 팔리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서울에 계시는 선생님께서 한번 요청을 해서 제가 갤로퍼 1입니다. 1 95년식인데요. <laughs> 제가 자동차과 98학번이거든요. 근데 95년도식이에요. 지금 여기는 전라남도 순천인데요. 순천에는 하도 시골이라서 가끔은 노후차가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지금 95년식 디젤 갤로퍼를 타고 다니심에 있어서 제가 지금 현재 노유 경유차 그 배출가스 절감 장치에 걸리는 차량이 가끔 걸리는 도시가 있는데 그것을 피해가는 요령을 제가 가르쳐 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갤로퍼 95년식을 한번 소개합니다. 짜잔! 지금 현재 시동이 걸려 있습니다. 근데 워낙 엔진 소리가 짱짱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95년식인데 주행거리가 겨우 16만 킬로 탔습니다. 와, 이거 아주 보기 힘든 올드카인데요. 판매 가격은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성심껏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6인승이에요. 이거 캠핑카로 개조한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실내가 아주 깔끔합니다. 엠보싱일까요? 엠보싱 가죽은 아닌데 제가 설명하기 쉽고자 이렇게 뒷 의자를 앞으로 좀 당겨 놨어요. 보시면은 짜잔, 이 뒷 의자가 이렇게 네 발을 제끼면 이렇게 뒤로 물러나거든요. 그래갖고 여기 캠핑용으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의자를 앞으로 제끼니까 트렁크 공간이 아주 넓어집니다. 그래서 2인용으로 여기서 잠도 주무셔도 될 듯 싶습니다. 요즘 갤로퍼 차량 이렇게 봐봐요. 이렇게 해도 되죠. 갤로퍼 차량을 캠핑카로 찾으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을 소개 한번 드립니다. 이 차 한번 의자 한번 또 뒤로 한번 물러나게 해볼게요. 의자를 이렇게 원상복귀 시켰습니다. 보시면은 이게 사륜구동이라서요, 쌈박합니다. 요즘 사륜구동이 마그넷 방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보십시오. 원초적으로 2륜 로우, 2륜 하이, 4륜으로 이렇게 바꾸게 되어 있어요. 의자를 이렇게 원상복귀 시켰습니다. 이거 6인승으로서 엄청 재밌을 것 같아요. 95년식 이거는 <laughs> 돈으로도 살 수가 없는 자동차입니다. 타이어와 하체가요, 녹슨 곳이 거의 없습니다. 한번 제가 밑으로 한번 기어 볼게요.
보십시오. 하체 이거는 자연상 녹슨 거라서 언더코팅 하면 되고요. 근본적으로 엔진 미션 자체가 짱짱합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짜잔 보시면요. 와, 앞에도 유압 쇼바가 달려 있어요. 사륜구동답게 아주 재밌게 자동차 드라이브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보기 드문 차량이에요. 현재 시동을 건 상태인데요. 연료 필터 교환해 놨고요. 브레이크 오일 잘 교환해 놨습니다. 와, 이거 직렬 4기통 엔진으로서 무려 몇 년 지났습니까? 거의 20년 가까이 돼가죠? 근데 자동차 엄청 관리 잘 돼 있어요. 20년 넘었네요. 26년 차입니다. 이거는 좀 있으면은 엔진을 다각도의 단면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직렬 4기통 엔진인데요. 타이밍 벨트 교환해놨습니다. 그래서 아마 소장하시는 분은 한 그래도 20년 더 가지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제가 보건대 요즘은 아파트들, 고급 아파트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파트에도 실내 주차장이 있거든요. 그곳에 가시는 분은 정말 이거 주차하고 관리하시기 엄청 엄청 편하실 거라고 판단됩니다. 갤로퍼 2, 아니 갤로퍼 2가 아닙니다. 갤로퍼 1인데요. 실주행거리가 19만 킬로 보셨죠? 19만 4천 킬로. 와, 이거 역사에 <laughs> 남을 자동차거든요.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립니다. 이 차 가지고 운전하는 자체만으로도 7080 그 세대를 누릴 수가 있겠어요. 야, 한번 이거 사륜구동입니다. 이 차 제가 배출가스 저감 그거 법에 걸리지 않는 법을 <laughs> 소개해 드릴 테니 제가 자동차에 관한 모든 것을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지금 시동 껐거든요. 한번 봐봐요. 반발 크랭킹 한번 해볼게요. 지금 시동 key on 한 다음에 보셨죠? 이야, 이게 갤로퍼 2입니다. 뒷좌석도 파워 윈도우가 있고요. 뒷좌석도 이렇게 안락하게 먼지 하나 없습니다.
이 차 아주 좋은 귀한 매물 같으니 한번 궁금하신 점 연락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